안녕하세요. 건강이 업되는 삼 분의 시간 닥터 까막눈입니다. 어, 오늘은 GIST라는 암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GIST, GIST라는 암은 위장관 간질 종양이라고도 부르는데요. 한 환자분께서 오셨습니다. GIST로 진단받으셨고 수술하신 다음에 항암 치료하시다가 항암 부작용으로 저에게 내원하셨습니다. 어, 닥터 까막눈이 열심히 치료하고 있었는데요. 대학병원에서 경과를 확인하고자 씨티 등을 찍어가지고 가지고 오셨네요. 감사하게도 판독지까지 주셨습니다. 처음 GIST가 재발했을 때는 그 크기가 팔 점 육 센티미터였고요. 칠월에 촬영했을 때는 칠 점 오 센티미터였습니다. 이번 십일월에 촬영하니까 삼 점 이 센티미터가 되었네요. 팔 점 육 센티미터에서 삼 점 이 센티미터까지 크기가 줄어들었으니 큰 사과 크기의 암덩어리가 작은 굴, 귤 크기가 된 것입니다. 어떤 치료했는지 궁금하시죠? 대학병원에서는 항암으로 먹는 약을 처방해 주셨고요. 닥터 까막눈은 비타민씨 고용량 주사, 기능의학적인 주사, 오프라벨 드럭, 식이조절 등을 시행하였습니다. 요즘 유행한다는 기생충약을 사용하지 않았고요. 예전에 찍은 영상에 이은 후편입니다. 제가 사진을 올리지 않는다고 조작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환자분과 가족분의 양해를 얻어서 인터뷰와 사진을 올립니다.
아이고 제가 칠십 살만 먹어서 먹었는데 한, 늙은 게 안 한다고 그랬어요.
어.
또 좋은 선생님 계시는데 수술하실 거예요.
음.
<laughs>
<laughs>
어, 그래도 어머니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이 좋아졌네. 칠 점 오 센티미터에 삼 점 이 센티미터가 됐으면.
그냥 먼저 좋다고 하시네요.
<laughs> 그래요.
그분을 왜 좋아했는지 모르죠. <laughs>
<laughs>
<laughs> 여기 다닌다고는 안 했거든.
예, 모르죠.
음. 어머니 지금 식사 잘 하세요?
그냥 그대로 해요.
그냥 그대로?
예.
처음에 오셨을 때는 음식을 못 드셔갖고 문제였었는데, 어, 입맛이 없었는데 좀 잘 드시고 소화도 좀 잘하고,
예, 그대로 입맛이 없었는데 그냥 그대로. <laughs> 아, 그 약을 하루에 하나 먹으니까 소화가 잘 돼요.
어, 하나하나 먹으니까 소화가 잘 되고, 어,
그전에 그 약을 많이 먹을 때는 그리고 설사는 아닌데 찔끔찔끔 그랬거든요.
음, 음.
덩어리를 탁 하나 싸왔는데.
어, 이제 자, 변도 좋아지셨구만.
<laughs>